나이가 들면 찌는 나잇살. 문제는 외형적인 변화뿐 아니라 지방 축적으로 인해 각종 성인병과 악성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에 이해가 되도록 핵심만 짚는 한방닥터 이동민입니다. 분명 먹는 양도 비슷하고 운동량도 똑같은데 예전과 다르게 체중이 늘어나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젊었을 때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쪘는데 30, 40대를 지나 어느 순간 체중이 증가하고 허리둘레가 늘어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중장년층에서는 나잇살이라고 불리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나잇살이 생긴 이유와 나잇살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나잇살은 말 그대로 나이가 들면서 찌는 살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노화로 인하여 신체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기초대사량도 감소하게 됩니다. 기초대사량이 감소하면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더 많은 칼로리가 체중으로 가게 되죠. 즉 체내에 남은 에너지가 지방으로 축적이 되면서 우리 몸 곳곳에 살이 붙는 원인이 됩니다. 문제는 이런 나잇살이 외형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지방 축적으로 인해 각종 성인병과 근골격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잇살은 왜 찌는 것일까요? 공통적으로 호르몬의 변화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인자 중 하나인 성장 호르몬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근육량도 줄어들고 신진대사량이 줄어들면서 기초대사량이 감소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또한 남성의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30대 이후부터 매년 1%씩 줄어들게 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 형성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 테스토스테론의 감소로 근육량과 활동량이 줄면서 기초대사량이 감소해서 지방이 잘 쌓이게 되어 악순환이 반복돼 체중이 쉽게 늘어납니다. 팔다리는 얇고 배만 튀어나오는 마른 비만이 겉보기에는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심해지면 대사증후군 위험이 높아서 조심해야 합니다. 여성의 경우 대부분 폐경기를 전후로 여성 호르몬의 변화에 따라 체지방이 증가하여 비만이 될 위험이 높습니다. 여성 호르몬에는 복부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갱년기가 시작되는 중년으로 접어들면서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기 때문에 복부 비만이 생기고 근력도 함께 감소하면서 기초대사율이 떨어져 쉽게 살이 찌게 됩니다. 나잇살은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젊었을 때랑 같은 양의 식사량을 드시면 위험합니다. 젊었을 때에 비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먹는 양을 줄이시지 않으면 잉여 칼로리가 지방으로 축적이 되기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식과 야식은 삼가는 것이 좋으며 단당류와 같은 탄수화물 그리고 지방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과 식이섬유로 이루어진 식단을 먹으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몸의 근육량을 늘리는데 필수적인 재료입니다. 고기는 살코기 위주로 콩과 두부 같은 단백질 섭취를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채소 및 과일, 통곡물, 견과류, 콩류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여 과식하는 것을 방지하고 당분이 흡수되는 것을 조절해 비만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한 근력 운동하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매년 1%씩 근육이 빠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산소만 하시다가는 정작 중요한 근육은 놓치게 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본인의 체력과 상황에 맞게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적절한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여 꾸준히 신진대사율을 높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잇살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나잇살은 단순히 외관상의 문제를 넘어 신체 장기들이 노화됨을 뜻합니다. 한국인의 사망 원인 중 다수를 차지하는 뇌졸중, 심근경색, 암 등의 성인병은 모두 나잇살과 관련이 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불안감에서 벗어나려면 기초대사량 관리는 물론 신체 활동량을 높여 근육을 키우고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건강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한방에 이해하실 수 있는 건강정보 더 열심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